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자, 찾으셨죠?
네.
같이 합독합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리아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래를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새벽에 웃을 일이 별로 없어요. 웃고 싶은데 잘 안 웃어져, 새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 이제 마지막 한 주간인데 지금 베다니아로 가죠. 베다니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렸던 곳이고 은혜가 기억되는 그런 장소입니다. 마리아가 매우 비싼 향유죠. 나드 한 근을 예수님의 발에 붓고 유명한 사건이죠. 머리털로 닦는 1년치라 했어요. 노동자 1년치. 근데 뭐 지금으로 따지면 얼마나 되려나요? 꽤 비싼 금액인데. 그러니까 마리아가 마르다는 늘 부엌에 있고 <laughs> 나쁜 건 아니에요, 여러분. 부엌에도 있어야죠. 그리고 나사로는 예수님 곁에 있었고. 근데 이 그림을 보면 그러니까 나사로는 제자들과 또 다른 마음이었겠죠. 어디 있었나 몰라. 예수님 십자가 달려 죽을 때 나사로는 어디 있었는지 안 나와요. 네? 가까이 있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 향유가 한 나드 한 근인데, 그러니까 이 마리아는 이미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게 그냥 하루아침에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모아왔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 드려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했던 것이죠. 근데 이제 정확하게 뭐랄까요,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했던 것보다 좀 돌려서 얘기하거나 아니면 또 죽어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제자들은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요. 어쨌든 마리아는 그것이 무엇인지도 알았고, 제가 볼 땐 이게 미리 준비되어졌던 것이죠. 갑자기 시장에 가서 그 1년치 봉급이 되는 그거를 한 근을, 연봉이 되는 돈을 가져다가 한 근을 사왔다기보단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두었던, 예수님의 장사를 생각하며 십자가의 그 죽음을 생각하며 모아두었던 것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자는 늘 예비하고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어느 날 딱 갑자기가 아니고 준비되어진 거예요. 믿음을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오잖아요. 뭐 육신으로 나이가 들든 아니 진짜 예수님의 때가 가까이 오든 어쨌든 하나님 나라는 가까이 오고 있는데, 정말 우리는 정작 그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십자가의 사건을 이제 우리의 것으로 준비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나도 역시 뭐 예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으니까 끝이 아니고 그 역사, 그러니까 죽음과 부활, 생명, 이것이 우리 안에서도 이제 다시 이루어져야 되는데 우리는 정말 그걸 준비하느냐. 근데 제가 볼 땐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걸 준비한다는 것도. 누군가는 자기의 삶에 바쁘고 치이고 어렵고 힘들고, 누구도 다 그래요. 이 땅 사는 게 쉬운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부자는 쉽습니까? 뭐 좀 더 누리고 좀 더 가지겠지만 그렇게 되기까지 또 쉽지 않잖아요.
뭐 어떻게 살아도 쉽지 않은데 중요한 건 그 가운데 뭐 마리아는 놀고 먹으면서 이걸 준비한 게 아니거든요. 다 자기의 삶을 살면서 준비하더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바빠요, 더. 땅의 사람들보다, 이 세상 사람보다 더 바빠요. 왜냐면 똑같이 살면서 그들이 하는 모든 것들을 하면서 우린 또 하나님께 드려야 되니까 당연히 바쁘죠. 근데 가만 보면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어떤 때 가끔 새벽에 이렇게 새벽 예배 안 드리고 다른 시간에, 새벽 시간에 어디 길에 나가 있어 보면 차들 엄청 많더라고요. 그 새벽에 다들 어딜 가는지. 뭐 어쨌든 간에 다 바쁘게 살지만 결국 우리가 준비하고 예비해야 될 건 하나님 나라거든요.
아멘.
예수님 십자가를 죽으시는 것도 결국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걸 예비하시기 위해서 죽으심이신데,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성도가 됐다. 우리가 그것이 뭔지 안다. 마리아는 그게 뭔지 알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내 삶에 다른 건 없어. 돼요. 예수님. 그러니까 십자가의 복음, 이것으로 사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사는 것이고 그걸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변화되는 것 같으세요? 그게? 몰라요. 제가 기준이 높은 건지 모르겠지만 제 기준이. 우리 교회는 아직 멀었어요. 그러니까 늘 그러는 거죠. 왜 이걸 가난한 자들에게 팔아서 주지 않냐. 이게 늘 우리가 하는 말이에요. 저는 뭐 기도를 늘 솔직하게 하는 편이라 다 말하다가 여러분들 다 실망할까 봐 말을 못하는데, <laughs> 네, 강대상에 엎드리면 뭐라고 기도하는지 다 얘기하면 다 시험 들 거예요. <laughs> 원망해요, 하나님은. 뭐 하라고만 하고 하나님 도대체 도울 사람도 안 보여주고 말도 안 듣고, 분명히 내가 강대상에서 그렇게 기도해서 받은 응답인데도 불구하고 선포하면 아무도 따라오지 않고 듣지 않고 반대하고 누구랑 하라는 거냐고, 누구랑 하라는 거냐고 막 이렇게 새벽이니까 이런 얘기도 하는 거예요. 도대체 누구랑 하라고 그러냐고. 그러면 하나님 뭐라고? 네가 해. <laughs> 네가 해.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는 걸 하나님께 드릴 줄 아는 기쁨이 있으셔야 됩니다.
아멘.
제가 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생겼잖아요. 하나님 돈 주셨잖아요. 누군가 그래요. 그거 잘 뒀다가 애 치료하는 데 써야지. 잘 뒀다가 나중에 하진 위해서 써야지. 그럼 언제 쓰임 받아요? 하나님 앞에. 언제 하나님께 드려? 그럼 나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주는 월급 어떻게 모아가지고 <laughs> 하나님께 드려? 기준이 너무 세상으로 가 있어요. 치우쳐 있어요. 예전에 어른들은 그냥 생기면 하나님께 먼저 드리려고 그랬는데 요즘엔 목사한테까지도 목사님 나중을 준비해야 되지, 은퇴하고 살 거 걱정해야지 이러고 있어. 애들 키워야지 이러고 있어요. 목사한테도 성도가. 그럼 되겠어요? <laughs> 주를 위해 살라고 목사한테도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주를 위해 사셔야죠. 제가 늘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왜 일해야 되고 왜 돈을 벌어야 되고 우리가 왜 해야 되느냐. 물론 다 먹고 살아야 돼요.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만난 많은 사람들의 그 증거가 뭐냐면 나를 위해 살지 않아요. 주를 위해 살지. 더 좋은 거 먹을 수 있고 더 좋은 걸 가질 수 있고 더 좋은 걸 누릴 수 있지만 그걸 다 포기하고 그걸 누구를 위해, 주를 위해, 복음을 위해 사용하더라는 거예요. 진짜 예수 만난 사람들은. 그게 먼저가 되는 거죠. 저도 돈 생기면 자식한테 더 좋은 옷 입히고 더 좋은 거 먹이고, 아니 뭐 그러다가 굶겨 죽이진 않아요. 좋은 거 먹여, 좋은 거 입히고. 그렇지만 그것보다 더 뭔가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게 더 기쁨이 되고 더 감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 그걸 하진이에게도 가르쳐주고 싶어서 그 하진이한테 허락을 받았어요. 이건 네가 병 걸려서 얻은 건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 위해 좀 쓰자 우리가. 그렇게 일부러 말했어요. 뭐 걔한테 허락을 받든 안 받든 하긴 하겠지만 가르쳐주는 거예요. 와, 걔가 뭐 그 금액이 얼마 큰지 작은지도 잘 모를 개념도 없잖아요. 그 돈이 뭐 큰지 작은지. 근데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좋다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게 성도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게 바뀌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가룟 유다가 진짜 가난한 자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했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 마음 중심에 욕심이 그를 사로잡고 있었단 말이죠. 오늘 우리가 가룟 유다가 될 수 있어요. 우리 욕심 때문에. 여러분, 욕심이라고 그러니까 뭐 몇백억, 몇천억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살지 않는 마음이 욕심이야. 나를 위해서 하는 것, 나를 위해서, 내 인생을 위해서 하는 것, 그게 욕심이죠. 이제 우리는 내가 내 것이 아니고 나는 주의 것이에요.
아멘.
말이 주의 것이 아니고 진짜 내가 주의 것이 되어야 될 겁니다. 돈 안 드는 것만 <laughs> 주의 것이 되는 게 아니고 내 인생 전부가 주의 것이 되어야 돼요.
아멘.
물질이든 자녀든 나의 건강이든 나의 시간이든 다 하나님한테 써도 아깝지 않은 그런 마음 중심이 되어야 되죠. 또 하나님 다 뺏어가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계산으로 살지만 마리아의 믿음은 계산하지 않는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 돌아가시면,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 살 걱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옆에 있을 때 괜찮지. 예수님 죽어서 없어지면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마리아는 진짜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날 것을 믿었죠. 오빠를 통해서, 나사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셨잖아요. 우리가 세상이 헛되다고 하는 것, 아무 의미 없다고 하는 것, 그리고 왜 그렇게 돈을 쓰냐고. 제 동생은 아직 교회 다니면서 11조 왜 하는지 잘 몰라요. <laughs> 그 집사를 왜 줬나 몰라. 너 같은 걸 왜 집사를 주냐? 이러는데 나도 그러고 있지만 진짜 뭐 세상이 헛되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하나님은 기억하시더라는 거죠. 사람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이 세상의 이치나 기준과 세상의 어떤 가치에 벗어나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셨으면 그냥 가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하든 말든 뭐 그렇다고 뭐 오만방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입을 다물고 그냥 묵묵히 걸어가는 거죠. 예수님이 이 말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말씀하진 않으세요. 그를 가만두어 나를 장사할 날을 위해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우리 예수님께로 갑니다.
아멘.
그죠?
지금 해야 돼요. 지금. 나중 없어요, 여러분. 내 인생, 내 노후, 내 자녀 다 키우고. 자녀 언제 다 키워? 아직 40, 50이 돼도 아직도 자녀들을 키우시고 계시잖아. <laughs> 뭐 젊은 집사들, 애기들, 얘네 다 크면 봉사, 거짓말하지 말라 그래. 진짜 봉사할 마음이 있는 자는 어려도 해. 지금 드려야 돼, 예배. 나중 예배 없어요, 여러분. 나중에 어딨어, 우리에게. 지금 예배 드려야지. 지금 내게 주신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지. 지금 흘려야 돼요, 눈물을, 기도를. 여러분, 예? 부자가 가서 저기 지옥에 가서 눈물 흘려봐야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돌이킬 수가 없어요. 지금 울어요, 지금.
아멘.
지금 애통해야지. 그리고 지금 순종하시고, 지금 헌신하시고. 나중에 돈 많이 생기면요, 나중에 뭐 여유가 생기면은요, 아니 그런 건 없어요. 이제 당장 탈탈 털어서 굶어 죽어, 이거 없으면 굶어 죽는 데도 털어서 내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돈 내라는 얘기가 아니고 마음이, 중심이 지금 내가 이거 아니면 죽어, 이거 없으면 죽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그거 내놓으라고 그러는 게 하나님. 그 믿음을 보시는 거죠. 그래 굶어 죽어요? 차고도 넘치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의 우리는 그냥 안절부절 그거 없으면 못 살 것처럼 그냥 벌벌 떨어. 그러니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죠. 일이 안 되지. 그리고 늘 지금 감사하십시오.
아멘.
더 좋은 건 없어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어요. 예수님 바라보고 사는 것만큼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 바라보는 것은 항상 좋아요. 항상. 더 좋은 건 없어. 재산이 많이 쌓이면 좋으시겠어요? 갑자기 뭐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면 좋으시겠어요? 지금 내가 예수님과 함께함이 기쁨입니다.
아멘.
마리아의 향유는 예수님 발에 부어졌죠. 그 향기가 온 집안에 퍼졌어요. 우리가 드려지는 헌신은 하나님 나라에 쌓이는 거예요. 왜 나라에 쌓이냐면 중심을 드렸기 때문에. 물질을 드려서가 아니라 내 마음 중심을 하나님께 내어 드렸더니 그것이 하늘에 쌓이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드리든 우리의 몸을 드리든 우리의 물질을 드리든 무엇을 드리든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으로 산다라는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 드려지면 그게 하늘에 쌓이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돈이 왜 필요해요? 하나님의 시간이 왜 필요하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 원하시지. 우리의 중심 원하시는 거지. 다른 걸 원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길 원하시죠.
아멘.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해 오셨고 앞으로도 일해 가실 거예요. 캐나다가 요새 내가 그쪽을 자주 보고 있는데 망한 이유가, 기독교가 몰락한 이유가 자유래요. 자유. 캐나다는 모든 걸 다 받아들이지. 거기가 기독교 국가예요. 기독교로 나라가 세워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2000년, 그러니까 2000년 되기 전부터 자유를 외쳤는데 그 어떤 자유냐? 모든 걸 다 허용하는 자유. 그러니까 뭐가 들어와요? 뭐 마약이고 동성애, 이런 것들까지도 다 자유니까 모든 걸 다 허용하는 나라가 됐어요. 자유를, 그러니까 자유가 아니라 제가 주일에도 말씀드렸어요. 방종이죠, 그건. 기독교 나라에서 기독교가 아닌 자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자유가 아닌 자유를 받아들이니까 기독교가 몰락을 했어요. 기독교로 세워진 나라가 기독교 어떤 지역은 기독교인이 1%도 안 돼요. 1%. 그런 나라가 됐어요. 지금 우리나라 똑같죠. 그래서 지금 뭐 목사님, 그러니까 깨어있는 목사님들이나 보면 우리나라도 20년 안에 기독교가 더 몰락할 거라고 얘기해요.
아버지.
캐나다에도 큰 교회들, 아름다운 교회 많은데 그들이 자유를 표방한 잘못된 문화가 그들에게 들어오고 잘못된 인식이 그들에게, 사고가 그들에게 들어오고 우리나라도 똑같이 그러고 있잖아요. 서울대가 어디서도 또 예배하는데 퀴어, 그죠? 걔네가 들어가지고 막 난리치고 그랬더라고요. 멀지 않았어요, 여러분. 깨어있지 않으면 여러분 노후를 잘 준비한다고 우리가 믿음 잘 지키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교회가 든든히 서야 됩니다.
아멘.
네. 그 교회 안에 복음이 있어야 하고 그 복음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섞이지 않는 복음이어야 돼요. 순전한 복음이어야 돼요. 그걸 지키지 않으면 금방 무너집니다. 우리 아이들 다 학교 다니잖아요. 난 우리 애들 학교 안 보내고 싶어, 난 지금. 하진이가 학교 안 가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래도 졸업은 되니까. 요즘에 뭐 초등학교 안 보내는 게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이 문화가요, 이제 학교에 들어와서 아이들을 그렇게 다 망쳐놔요.
자유 자유 그러면 사춘기만 되면 심각해져요. 엄마 아빠들이 벌벌 떨어. 여러분 정말 이게 심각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20년 정도 지나면 캐나다처럼 될 거래요. 그러기 전에 우리가 먼저 복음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생명인 걸 우리가 봤잖아요. 어른들이 정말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지금 이제 저기 뭐 저 아래 있는 1학년 뭐 초등학생들 이런 애들은 정말 믿음 생활 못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없어요. 복음을 전하는 목사가 없어지고 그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는 정말 힘든 거예요. 20년 후면. 캐나다가 20년 만에 그렇게 됐대요. 20년 만에. 물론 그것도 전조현상은 있었겠죠. 지금 우리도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순식간에 그렇게 됐대요. 여러분 정말 깨어 있어야 됩니다.
아멘.
마리아의 행동은 미련한 짓이 아니고 한심한 짓이 아니고 정말 진짜 복음을 아는 자의 믿음의 행위예요. 우리가 정말 예수를 안다면, 우리가 예수님이 전부라고 한다면 우리도 이제 어떻게 쓰임을 받아야 되지, 어떻게 쓰여져야 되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교회가 어떻게 세워야 될지가 분명합니다. 저는 깨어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새벽에 정말 바뀌어져야 돼요.
아멘.
그냥 안주하고 뭐 이 정도면 됐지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 갈 교회가 없어요. 교회가 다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라고 무조건 다 교회가 아닙니다. 진짜 복음이 있는 교회가 있어요.
아멘.
근데 그런 교회들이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우울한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 하루도 은혜 안에 살기 소망하고, 여러분 진짜 새벽에라도 오시는 분들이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이게 바뀌지 않으면, 정말 이거 깨어지지 않으면 앞날이 깜깜해요. 그러니까 정말 기도하시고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들, 마리아 같은 정말 복음을 아는 자들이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드려지고 전제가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리아의 행동이 또 누군가에게는 한심해 보이고 누군가에게는 대책 없는 인생인 것 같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를 가만두라 하셨습니다. 주여, 우리의 삶이 세상에 휩쓸려 가지 않도록, 사람을 의지하지 않도록, 땅을 의지하지 않도록 오직 예수 바라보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런 믿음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예수만 바라보는 믿음이 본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기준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닮아가야 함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점점 복음이 흐려져 가고 점점 교회가 교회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성도가 성도로서 살지 못하니 빛을 잃어갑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적어도 고잔제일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는 아버지 빛이 되게 하시고 생명이 되게 하시고 이 교회가 복음으로 굳건히 서서 세상이 점점 어두워져도 끝까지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교회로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멘. 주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깨어져야 하고 부서져야 하고 아버지 우리가 가진 가치관들을 다 벗어버려야 하고 오직 복음만이 살 길임을 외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하시고 이 교회에 아버지 하나님 안전한 곳이고 방주로 삼아 주셔서 아버지 이곳에 속한 모든 자들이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한 날도 주님 말씀 먹었으니 또 믿음으로 살기를 소망하고 갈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더욱더 믿음을 준비하는 아버지 하나님 향유를 준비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이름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